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등가속도 직선 운동에 대해서 개괄적인 설명을 하려 해요. 개념 설명이에요. 음, 먼저 교, 물리원 교과서에 보면은 세 가지 식이 나오죠. S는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V는 에이티, 이에이스는 브이제로 마이너스 V, 어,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 이 세 식은 다 등가속도 직선 운동에서만 성립하는 식이죠. 근데 실제로 물리에서 어, 항상 성립하는 식을 찾으면은 이 둘만 사용해도 돼요. 이 둘은 언제나 성립하는 식이에요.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든 아니든. 다만 어떤 운동이느냐에 따라서 평균 속도를 구하는 방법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등가속도 직선 운동에서는 음, 영 초부터 t초까지 속도가 어, 일정한 가속도를 표현했다면 그 시간 간격의 딱 중간에서의 시간이 평균 속도죠. 음, 근데 오른쪽같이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 아닐 경우에 딱 중간에서 시간이 평균 속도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이 넓이와 같아야 하는 음, 같은 직사각형은 이거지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적분으로 구해야 한다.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 두 식, 이 두 식을 표현, 이, 이 세 식이 아니라 이 세 식 말고 S는 V, 어, 평균 속도 곱하기 시간, 그리고 V는 A 곱하기 어, 델타 V는 A 곱하기 델타 T, 이 두 식을 이용하는 게 어, 등속도 직선, 어, 등가속도 직선 운동 문제풀이에서 가장 편해요. 자, 이제 두 번째 테마, 두 물체의 상대, 상대적인 운동. 어, 여기 제가 잘못 썼는데 평균 속도가 아니라 상대 속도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상대 속도는 이제 교과서에도 나올 것 같은데 아주 간단한 개념이죠. A가 오 미터 per sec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B가 왼쪽으로 이 미터 per sec로 이동하면은 이 칠 미터를 이동하려면 일 초밖에 안 걸리죠. 이걸 이제 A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는 정지해 있는 거죠. 자기 자신 입장에서는. 근데 B는 왼쪽으로 칠 미터 per sec로 이동하는 거죠. 어, 자기는 정지했으니까 이렇게 속도 벡터를 각각의 물체에 추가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B가 칠 미터 per sec로 다가온다고 A가 관찰하고 있으니까 일 초밖에 안 걸린다는 걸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상대 가속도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이게 훨씬 어려운 개념인데 어려, 어려운 개념이에요.
음. 물체가 오 미터 per sec로 사십오 도 각도로 오른쪽으로 쐈고 영 점 오 미터 더 높은 빌딩 위에서 어, 어, 다른 공을 V라는 속도로 왼쪽으로 육십 도로 쐈어요. 이게 공중에서 충돌하는데 동시에 발사해서 동시에 충돌했을 때 일 초 간격 사이에 그 V가 몇인지 구하는 문제거든요. 근데 이 포물선 궤적을 다 구하는 거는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상대 가속도 개념을 적용할 거예요. 상대 가속도 개념은 같은 시간 동안 같은 가속도를 받은 것은 무시할 수 있다는 개념이에요. 즉 얘, 얘네들은 같은 시간 동안 중력을 같이 받았죠. 똑같은 양의 중력을 받았, 아니, 응. 질량이 다를 수 있지만 아래로 G라는 똑같은 가속도를 받았죠. 그래서 이 포물선 궤적이 아니라 중력을 무시해서 이렇게 직선 궤적으로 바라봐도 되는 거예요. 대신 얘도 포물선 궤적이 아니라 직선 궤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거죠. 중력을 무시하면 저렇게 운동하겠죠. 근데 이래도 아직 구하기는 훨씬 쉬워졌지만 아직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서는 상대 속도 개념을 쓸 거예요. 이 위쪽에 있는 물체의 입장에, 입장에서 보면 자기 자신 정지해 있죠. 근데 왼쪽에 있는 애가 자기에게 이렇게 직선으로 다가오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자기 자신 정지해 있으니까 이 위쪽 그림에서 반대 방향으로 V라는 벡터를 더해주고 얘도 V라는 벡터를 더해주면은 A가, 어, 얘가 바라보는 얘의 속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합성을 하면은 y축 방향 이분의 루, 어, y축 방향으로 이분의 루트 이 오 미터 per sec 마이너스 이분의 삼 미터 per v 미터 per second, 그리고 x축 방향으로는 이분의 루트 이 오 미터 per second 더하기 이분의 일 v 미터 per second. 그래서 일 초 뒤에 이 영 점 오 미터라는 음, 거리를 이동했으니 위로 올라왔으니까 이 y축만 보면 되는 거죠. y축 속도. 그러면은 이분의 루트 이 오 미터 per sec 오, 어, 오, 오 곱하기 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v 라는 속도로 일 초 동안 이동했는데 이게 이분의 일 미터래요. 정리를 하면은 오분의 루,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은 루트 삼 v, 이거를 넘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v는 루트 삼분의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란 일 미터 per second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 테마예요. 물체의 운동과 질량은 관계가 없어요. 무슨 소리냐? 물체의 운동에 관여하는 것은 가속도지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힘은 m 곱하기 a잖아요. 근데 물체의 운동에 관여하는 건 어, 가속도다. 질량이 아무리 커져도 힘만 커지는 거지 가속도가 똑같다면 같은 운동을 한다. 그래서 오, 오, 빗면에 이렇게 그림에서 오 킬로그램짜리를 가만히 놨어요. 그리고 t초 후에 여기에 도달이 돼요. 그러면 어, 여기 삼 킬로그램짜리를 놔도 똑같은 위치에 가만히 놔도 똑같이 t초 후에 여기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레이가 음, 갈릴레이 실험도 똑같은 걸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잘 봐야 한다. 질량이 달라도 상관이 없다. 아, 상관이 없을 수 있다. 자, 이건 플러스 알파인데 빗면에서 물체 운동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를 이해시, 이해시켜 드릴게요. 우리가 물리를 처음 배우면은 물체에 작용한 힘을 다 분석해서 물체의 운동을 구하려는 어, 시도, 시도들을 하죠. 근데 사실은 물체, 과학자들은 물체의 운동을 보고 물체에 어떤 힘이 작용하는지 알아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빗면 위, 이렇게 빗면 위에서 오 킬로그램짜리 물체를 놓으면은 이 물체는 아래로 이렇게 이동하잖아요. 그래서 아래로 가속도가 작용한다. 그래서 아래로 이쪽 방향으로 속도를 만들어주는 건데 실제로 여기선 중력이 작용하잖아요. 근데 왜 물체는 이, 이쪽 방향으로 이동 안 하고 이쪽으로 이동하느냐예요. 음, 라고 과학자들이 생각을 했어요. 이 g를 분해하면은 여기선 g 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선 g 코사인 세타가 되거든요. 이 두 가속도가 있는데 왜 이쪽으로만 이동하지 이쪽으로 이동을 안 하느냐. 그래서 과학자들이 내린 결론이 이쪽으로도 힘이 작용한다. 이렇게 수직항력을 발견한 거예요. 이쪽으로 파고들지 않으니까 이쪽으로 똑같이 음, 수직항력의 크기는 오, 오 킬로그램 곱하기 g 코사인 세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음. 음. 이론 설명은 끝났고 이제 문제풀이 영상 업로드하면은 그거 다 보시면 됩니다.